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월 18일 목요일 오전 7시 25분에 인사드립니다. 차미후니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아르고 코인 상승할 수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요 포인트 때 한번 상승해가지고 수익 달달하게 보신 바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 상승 포인트가 나올 것 같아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상승이 조금 삐죽 나왔어요. 요 정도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흘러 들어가고 있고, 실질적으로 온체인 데이터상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아르고 코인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매수가를 여기 84원, 85원, 86원 이렇게 잡아놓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이제 회복해가지고 더 한번 돌파가 나올 것으로 상승 돌파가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100원 정도 사이 이제 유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려고 하고요. 이게 맞춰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그 부분을 확인하셔가지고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이게 진짜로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제가 비교 영상으로 찍고 있으니까 한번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6시 55분이고요. 12월 18일입니다. 매수가 제가 안내 드린 내용 이후에 상승을 많이 했죠. 그리고 매도가도 안내해 드린 것처럼 100원대를 넘겨서 진행이 됐고, 100원대, 101원대만 보셔도 17%나 상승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호재도 명확하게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안 좋을 때 그럴 때마다 상승하기도 했던 그런 코인입니다. 이거는 몇 년째 같은 패턴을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트코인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이제 7, 8년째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오를 때 됐지, 이제 이게 오를 때 됐지 하고 패턴이 정해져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이 코인을 계속해서 차트를 들여다보고 이 패턴을 분석하려고 하고, 그리고 같이 올라가려는 그런 코인들, 이런 것들을 왜 올라가는지 근거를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거 공부를 하루아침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공부 하루아침에 안 되는데 나는 그럼 못하는 거냐라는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벗어 던지고 여러분들도 혹은 내가 지금 나이가 많아서, 혹은 내가 이제 막 코인을 해서 나 아무것도 못할 것 같다, 나는 뭐 입금, 뭐 출금 이런 것들도, 혹은 회원가입조차도 잘 못하는데, 혹은 내가 카카오톡도 잘 못하는데, 나는 텔레그램이 뭔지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문자만 보내주실 수만 있으시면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왜 그러냐? 저도 어려울 때가 있었고 저도 아무것도 모를 때가 있었어요. 저도 진짜 운동선수로서 열심히 살다가 운동 빼고는 아무것도 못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저도 부상이라는 걸 당하고 제 인생이 망가질 뻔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저도 문자를 보냈고 저도 문자를 통해서 아, 이런 세상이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고 아, 나도 투자를 해봐야지 하면서 7, 8년 동안 투자를 열심히 해온 결과 이렇게 된 거지. 저 누군가가 이렇게 도와줄 줄 알았더라면 저도 7, 8년 안 걸리고 이 시행착오를 안 걸리고 빠르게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나는 계단을 올랐는데 누군가에게 내가 에스컬레이터를 만들어줄 수 있거나 내가 엘리베이터를 제공해 줄 수만 있다면, 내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하철 탈 때 에스컬레이터 타고 엘리베이터 타시나요? 이거 왜 타세요? 왜 타세요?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지. 편하니까 타는 겁니다. 그쵸? 제가 여러분들께 편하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왜 이거 왜 있는 겁니까? 비슷합니다. 편하게 편리하게 해주기 위해서죠. 자, 그러면은 너는 그러면 계단 올라왔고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왜 도와줘? 똑같은 겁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큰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간단해요. 문자로 아르고 종목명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나도 17% 하루 만에 달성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는 이 번호 외우는 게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으세요. 링크로 바로 가셔가지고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시면은 저한테 바로 컨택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컨택하는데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3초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어려워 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문자까지 제공을 합니다. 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최대한 17%, 하루에 17%면은 100만원 투자했을 때 17만원, 내가 뭐 소주를 사든 아니면 내가 야식을 먹든 아니면 내가 뭐 하루 일당을 벌든 이렇게 벌 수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께 정보 제공을 통해 가지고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아르고 시시각각 시세가 변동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동안 이렇게 시세가 변동하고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문자로 아르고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정보방에 대해서는 이제 꾸준히 말씀을 드려왔는 내용인데 이거 저희 정보방의 3월 내용을 좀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이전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진행을 했어요. 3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해가지고 메시지를 항상 드렸습니다. 이거를 이제 저희가 코인 분석한 걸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을 하는 거죠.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면은 어떤 식으로 해드리냐, 뭐 3월 18일 해가지고 요 18일입니다. March 18 델리시움 이 코인 명이고요. 코인명이고 그 다음에 74원까지 매수를 해라. 매수 가격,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는 36% 100원이다 해가지고 이제 매도 가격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유랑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그 밑에도 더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요 정도 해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린다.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래가지고 3월 18일 날을 보시면은 여기가 3월 18일입니다. 요때 이제 74원까지 매수를 진행할 수 있게 해 주셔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가 이제 뭐 100원 정도로 봤는데 매도를 100원에 해도 36% 수익을 얻고 결과론적으로는 48% 상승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요 델리시움 뭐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면은 요 일자로 해서 요 3월 18일, 그 다음에 3월 뭐 19일, 20일 이렇게 보시면은 19, 20 이렇게 보시면은 상승한 가격, 그리고 이때의 당시의 가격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비슷하게 이제 19일 이런 식으로 엘릭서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니까 요거에 대해서 반등 잡는 내용으로 해서 20% 수익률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해서 안내를 드렸고, 똑같이 이제 벨러 토큰 또한 이런 식으로 매수 리스트 해가지고 3월 20일 날, 20일이 요때죠. 요때부터 요때 여기까지. 그래서 매수 가격 매도 가격 해서 대략적으로 23% 수익률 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린 적이 있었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는 이제 차트에 대한 이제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에 대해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것과 그 다음에 정보를 알려드리는 코인 시황 정보 이런 것들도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빗썸의 에테나 코인이 이제 상장을 한다. 그리고 요 시간대를 보시면은 2025년 2월 25일이에요. 12시 28분 16초에 게시가 됐는데 저희가 요거를 오후 12시 28분에 바로 그냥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될 수 있냐면 저희는 이제 AI를 통해 가지고 봇을 써가지고 바로바로 전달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공지와 동시에 제공을 해드려요. 예, 공지와 동시에 제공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요. 이런 정보방을 안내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보가 빈틈없이 꽉꽉 채워드릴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토큰 airdrop 내용입니다. 베드락 토큰 airdrop 이벤트에 대해서도 참여 방법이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airdrop이 쌓이고 쌓이면은 용돈벌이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너무 좋고요. 거기다가 뭐 이런 뭐 상장 공지, 그 다음에 공지 변경, 그 다음에 추가 airdrop 이벤트, 그리고 금융당국 제재 조치, 업비트 입장 안내, 이런 것들까지 변동성이 큰 거, 작은 거, 그리고 뭐 좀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까지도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받아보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타점이나 이런 것들 저희가 안내를 드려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것까지 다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충분히 뭐 확인하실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런 것들 뭐 이렇게 저희가 정리해서 안내까지 또 추가로 해드릴 수 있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입력해 주시면은 그러면은 제가 요 내용에 대해서 다 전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